칠월 구일 해리포터와 함께하는 별이 빛나는 증시, 뉴욕 증시, 어, 시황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사실 시작했을 때는 나스닥을 빼고는 다 좀 하락세였습니다. 그런데 금방 또 다시 에스앤피가 올라왔네요. 영 점 영오 퍼센트 소폭 오르고 있고, 이 나스닥만 홀로 성, 계속 상승을 했었거든요. 오늘 나스닥은 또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음, 영 점 칠 퍼센트 오르고 있고, 다우는 아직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 증시가 계속 랠리를 보이면서 좀 숨고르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오늘 증시를 움직였던 소식 중에 하나는, 어, 실업, 고용과 관련된 소식이었습니다. 어, 지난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여기 보면, 어, 이 마켓워치라는 곳에서는 조금 더 이 지표에 대해서 조금 보수적으로 집계를 약간 접근을 했습니다. 일단 지난주 실업 청구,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총 백삼십일만 명, 예상치가 백삼십구만 명이었으니까 예상치보다 팔만 명이 줄은 거죠. 어, 그래서 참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어, 투자자들이 있어서 지금 증시가 그래도, 어, 좀, 어, 혼조세긴 하지만 아주 최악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반대로 마켓워치라는 곳에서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어, 삼천삼백만 명이, 삼천삼백만 명이, 어, 실직 중이다. 어, 그리고 매주 백삼십구만 명의 실직자가 있다는 것이 뭐 호재는 아니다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지만, 일단 계속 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내려가고 있다. 네, 줄어들고 있다. 요거의 흐름은 한번 짚어줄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좀 이렇게 주가를 좀 받치고 있는 소식 중에 하나가 이제 조 바이든의 그 이야기인데요. 어, 사실 주식을 하는 투자자들은 조 바이든이 대선이, 아, 대선에서 성공하지 않고 트럼프가 되길 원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가나 이런 경제에 있어서는 트럼프의 감세 효과나 이런 것들이, 어, 기업들의 실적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야, 조 바이든이 내심 안 되길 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구체적으로 조 바이든이 어떻게 경기 부양을 하겠다 큰 그림을 보여준 적이 없어서 이 조 바이든 당선에 대해서 좀 회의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기사가 난 거는 곧 조 바이든이, 어, 경기 부양책을 마련하고 이 큰 그림을 발표할 거다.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seven hundred billion plus라고 나오죠. 그래서 약 칠천억 달러 규모의 경기 부양책을 내놓을 거다. 제시할 예정이다. 일단, 어, 한 사천억 정도는 미국산 제품, 서비스 구입에 쓸 건데 이건 향후 한 삼 년 정도, 어, 계속 그 이어나갈 예정이라고 하고, 그리고 나머지 삼천억 달러는 알앤디에 이용하겠다. 이제 이런 구체적인 좀 흐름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일단 어떤 경제 구상안이 나올지 좀 더 확실하게 나와야 되겠지만, 이런 것들이, 어, 이제 조 바이든 대선 유력 후-, 후보에 대한 어떤 의구심 같은 걸 조금 걷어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요 두 개 말고는 지금 아주 큰, 뭐, 큰 뉴스는 없고요. 어, 트럼프가 지금 계속 그 미국 대학들과 또 갈등을 겪고 있죠. 유학생들 비자를 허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음, 지금 계속 트럼프는 사실은 경제예요. 학교 빨리 오픈하라는 거죠. 온라인 수업 중단하고, 어, 이제 오프라인 수업으로 바꿔라. 그래야지 이제 사람들이 나와서 학생들이 돈도 쓰고 경제 활성화도 시키니까 지금 학교들 굉장히 푸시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협박 도구로 사용하는 게 외국인 학생들 비자 주지 않겠다는 거고, 어, 여기에 지금, 음, 씨디씨는 오히려 지금 reopening 가이드라인을, 어, 좀 내놓으면서 지금 계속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학교를 다시 재개하는 것에 대해서 씨디씨는 좀 회의적인 것 같고요. 아직 좀 위험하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미국 하버드 엠아이티는 트럼프 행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겠다라고까지 밝혀서, 어, 굉장히 일이 커질 것 같은데요. 미국 대학들의 그 수익의 대부분이 중국, 한국, 뭐 그다음에 인도 유학생들이거든요. 어, 미국은 뭐 스칼러십도 굉장히 많이 주고 하니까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데가, 아, 사실 유학생들한테 굉장히 많은 수익을 얻고 있기 때문에 학교 재정 입적으로 봤을 때도 이 유학생을 막으면 안 되는 거죠. 네. 근데 여기 이제 도널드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Germany, Denmark, Norway, Sweden, many other countries school are open with no problems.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잘만 열고 스쿨 다 여는데 왜 우리만 이러냐 이제 complaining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소식 계속 미국과 대치하고 있다. 미국 학교들과 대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렇다고 지금 코로나 상황이 그러면 많이 안정됐냐? 아닙니다. 하루에 오, 육만 명 신규 확진자가 나오고 있어요. 예. 거의 뭐 세계 탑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은 좀 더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뭐 트럼프는 대선을 앞두고 음, 북한이랑도 다시 삼자, 어, 회담하겠다는 거고요. 지금 여러 가지 사실 대선 앞두고 지금 전전긍긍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트럼프 효과일 수도 있지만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이거를 계속 이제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이제 아까 전에 보니까 넷플릭스, 마이크로소프트, 그러니까 나이, 나스닥이 계속 사-, 강세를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기술주의 강세가 굉장히, 어, 두드러지고 있어요. 이번 주도 그랬고 지난주도 그랬고 앞으로 전망도 기술주는 계속 오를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넷플릭스나 엠에스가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지금 더 올랐을 수도 있고요. 어, 애플, 페이스북 다 올랐습니다. 아마존, 어, 알파벳 다 올랐습니다. 이 아마존은 이번 주만 거의 칠 퍼센트가 올랐고 알파벳은, 어, 삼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기술주는 앞으로 좀 더 강세가 이어질 거란 전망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최근에 지금 다시 또 급등하고 있는 주식 하나, 음, 뉴스포터에서 많이 이야기 나눴던 회사이기도 합니다. 니콜라, 음, 니콜라라는 회사예요. 니콜라는 어, 수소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죠. 어, 근데 이 제이피 모간이 니콜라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지금 거의 프리마켓, 그러니까 그 장 시작하기 전에 막 십 퍼센트 무섭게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살짝 봤다가 어, 이거 무서워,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laughs> 네, 거의 육십 달러까지 막 오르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니콜라가 칠 점 칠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삼십, 오십팔 점 영일. 어, 아, 오늘 육십 달러가 넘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제이피 모간이 니콜라에 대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을 했고, 아, 이게 장기 투자자한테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재밌는 얘기를 뭐를 했냐면, 아, 몇 주 혹은 몇 달간 계속 호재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서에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오늘 이 니콜라에 대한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또 비오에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디즈니에 대한 주가 상승 전망을 내놨어요. 지금 디즈니가 사실은 타격이 꽤 크죠. 디즈니랜드 있잖아요. 파크랜드 전혀 오픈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사람들이 뭐 지금 이렇게 코로나가 심한데 디즈니랜드 갈 수 있겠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디즈니가 이제 단기적으로 재정도 좀 안 좋고 한데, 월트 디즈니로 찾아, 찾아봐야 되겠죠? 영 점 삼팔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 네. 어, 일단 비오에이는 굉장히 좋게 보고요. 사실 비오에이는 디즈니한테 좀, 에, 호의적이긴 합니다. 예, 원래 좀 호의적인 곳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를 했고 목표 주가를 무려 백사십육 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지금 백십칠 달러니까 여기서 앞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본 거죠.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물론 단기적으로 어렵지만 디즈니 플러스 그리고 이에스피엔, 예, 이런 게 이제 인기를 끌 거고 또 테마파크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잠재, 성장 잠재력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면서 디즈니를 강력 매수 이렇게, 아, 추천을 했습니다. 도이치방크는 오늘 애플에 대해서 삼백팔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로 투자 그 목표가를 올렸고요. 어, 또 다른 회사를 잠깐 말씀드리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도 buy에서 뉴트럴로, 어, 이거는 이제 하향 조정이 됐습니다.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어, 그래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어, 목표가가 백십 달러에서 백오 달러, 오 달러 정도 조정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 항공주, 어, 항공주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실까요? <laughs> 혹시 투자하신 분 계시나요? 저는 사실 항공주를 좀 가지고 있는데, 음, 항공주가 좀 안 좋을 때 사놔야 되겠다는 생각을 사실 처음에 하다가 이렇게 장기간으로 갈지 몰랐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 이거 좀 손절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차입니다. 근데 이제 아메리칸 에어라인이나 유나이티드 에어라인이 오늘 거의 마이너스 사 퍼센트 또 내리고 있네요. 예. 어제도 내렸거든요. 네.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또 reporting이 나왔어요. 한국 여객 수요 회복이 거의 삼에서 오 년 걸릴 것이다. 이 이천십구 년 국제 수요 정도로 돌아가려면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걸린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는 지금 이제 휴가철을 맞이해서 플로리다나 라스베이거스 이런 데 국내 여행은 회복이 되고 있지만 어, 지금 국제는 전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또 최근에 항공사들이 직원들 감축했죠. 아, 아메리칸 에어라인도 무급휴직하고 있고 지금 유나이티드도 굉장히 대규모 직원들을 이제 무가휴직으로, 아, 무급휴직으로 전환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항공기도 팔고 있고 직원을 감축하고 있는 것들을 좀 봤을 때 이 시장은 상당히 오랜 기간, 어, 회복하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 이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네. 또 하나 이제 좀 신선했던 소식 중 하나는 뭐였냐면 장 시작하기 전에 코인베이스라는 암호화폐 거래, 어, 거래소가 있는데요. 걔네들이 이제 주식시장 상장에 준비한다고 보도가 됐습니다. 음, 암호화폐 거래소가 상장된다. 요거 좀, 어, 의미 있는 흐름인 것 같은데 혹시 비트코인이나 이런 암호화폐 투자하신 분들은 좀 지켜볼 만하고요. 네, 일단은 오늘은 이 정도가 이제 가장 좀 컸던 뉴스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뭐, 예, 일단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내일 좀 더 잘, 더 길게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오늘은 아주 큰 뉴스, 굵직굵직한 뉴스가, 음, 이 정도로 나왔고, 혹시 여러분 뭐, 제가 오늘 올린 기사 보셨죠? 구독 경제, subscribe 하는 그런 트렌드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월마트도 이제 앞으로 아마존처럼 하려고 한다. 네, 그런 얘기도 했었고. 그래서 앞으로 봤을 때는 아이티 기술주들도 뭐 페이스북뿐만 아니라 트위터들도 앞으로 유료화를 계속 할 것 같고요. 어, 광고에 의존하는 이제 시장은 점점 줄어들지 않을까. 이번에 코로나를 계기로 이 기업들의 광고가 이 유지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점점 광고의 시장은 조금 줄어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방금 나온 속보 드릴게요. 미국의 오월 도매 재고가 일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예상치와 거의 부합하는 수준인데요. 어, 네, 일단 도매 재고가, 어, 줄어들었다는 거는 그만큼 소비가 계속 잘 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호재로 보입니다. 네, 경제 지표는 그 정도 지금 나온 게 있고, 어, 다른 거는 많이 뭐가 없네요. 네, 오늘은 정말 그냥 코로나십구 부담감, 그런데 기술주는 강세, 요 두 개를 부딪히면서 계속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 이따가 좀 어떤 소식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음, 향후 이제 방향은, 아, 예. 지금 당장은 제가 진짜 모르겠네요. 이게 계속, 아, 기술주가 계속 잘 오늘 가면, 어, 뭐 나스닥이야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이미 했기 때문에 강하게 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기술적인 관점을 보면 일부 대형 기술주에선 좀 다지기 움직임을 보지 않을까. 네. 그리고 추가 상승도, 어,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여러분 하여튼 오늘 좀, 아, 이래저래 다운되는 소식도 많고 참, 어, 참 개인적으로 저는 정치적인 걸 떠나서 이렇게 우리나라에 오면 참 많이 자살도 하고 안 좋은 소식들도 너무 많고 또 특히 언론이라는 곳이 정말 역할을 하지 않고 이렇게 거짓 뉴스, 과도한 과장, 어, 회계 확인되지 않는 팩트들 이런 것들 정말 생산하는 것들 보면서 저도 십 년간 언론사 기자였지만, 어, 굉장히 좀 힘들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제가 막 아, 캐나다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좀 힘들고 그랬던 날인데요. 그래도 제가 이제 혼자 이거를 만든 이유는 이제 저희 독자님들 다 아실 거고, 어, 이게 이제 얼마나 더 이어질지 사실 모르겠어요. 일 년이 될지 아니면 뭐 육 개월이 될지. 일단 할 때까지는 정말 열심히 할 건데, 음, 저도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laughs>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그리고 지금 이미, 이미 응원도 많이 해주시지만, 어, 저희 뉴스포터 항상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네, 좋은 소식도 많이 전할 수 있도록, 어, 네, 지지해 주세요. 네. 하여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함께 시간 또 보내고, 네, 이렇게 뉴스 이야기 했는데, 아, 오늘 평안히 잘 주무시고 내일 다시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